안녕하십니까. 바르고 빠른 뉴스 파트너 HNN 뉴스입니다. 좀 더 깊이 있고 다양한 지역 소식을 전하는 오늘의 뉴스와 화제, 그 뉴스의 중심에서 다뤄봤습니다.
장흥군은 탐진강 맑은 물, 또 천관산 도립공원을 비롯해서 득량만의 천혜의 자연 자원이 풍부해서 한우, 표고, 무산김, 키조개 등 이 다양한 농수산물의 보고, 그래서 건강과 치유의 고장으로 일컬어지고 있습니다.
김영록 전남도지사는 전남 중심부에 자리한 장흥의 지리적인 특성과 생물자원의 풍부한 이점을 살려 생물의학산업의 한 축으로 성장시키겠다라고 밝혔습니다. 현장에 참석한 농업인은 벼 생산량 증가 대책 수립을 건의했고, 김 지사는 농산물 생산비 절감을 위해 농업용 드론 구입비를 지원하고 있으며 시군 수요에 따라 배정을 확대하고 있다라며 현장의 어려움을 조사해 정부와 관계부처에 적극 건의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전남 무안군이 성적이 우수한 고1 신입생에게 최대 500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하는 등 우수학생 유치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무안군에 따르면 지역 내 우수 인재 유출을 방지하고 명문고 육성을 지원하기 위한 교육 지원 사업 중 하나로 올해 학생 27명에게 1억 1천만 원을 지급한다고 전했습니다. 전남 강진군의 특산품인 아스파라거스가 올해 처음 일본 수출길에 올랐습니다. 올해 수출은 지난해에 비해 2.7배 증가한 물량으로 어려운 여건에도 강진의 아스파라거스 품질이 해외에서 인정받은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10월 중순까지 수확하며 4월에서 5월 사이 수확량이 가장 많고 굵기가 두껍고 식감이 우수해 최상의 품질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전남 해남군이 땅끝항 여객선 터미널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땅끝항 여객선 터미널 신축공사는 국가항만 기본계획에 따라 국비 31억 7,400만 원을 투입, 2019년 12월 착공해 1년 4개월 만인 지난달 31일 공사를 마무리했습니다. 명현관 군수는 해남, 완도 지역 주민들과 땅끝을 찾은 관광객들이 불편함이 없도록 편의시설 확충과 함께 다양한 지원을 펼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전라남도는 70조 원대의 규모로 추산되는 첨단 세라믹 산업을 지역 신성장 동력으로 육성하기 위해 소재, 부품, 장비, 특화단지의 유치에 본격 나섰습니다. 2030년까지 첨단 세라믹 기업을 100개사 육성하고 첨단 세라믹 원료 소재의 국산화율을 높여 전남 서남권을 연 매출액 3조 원 규모의 세라믹 원료 소재의 글로벌 공급 기지로 육성한다는 구상이라고 전했습니다. 전국 꽃게 생산량 40%를 차지하는 전남 진도 해역에서 제철을 맞은 꽃게 수확이 한창입니다. 진도군에 따르면 지난해보다 한 달 빠른 조업 시기인데도 현재 진도 서망항은 갓 잡아 올린 봄 꽃게의 위판으로 북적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